잠깐만, 기다려. 또 먹어야 돼.
네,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, 스프린트입니다. 오늘 할 게임은 바로 레스토랑 타이쿤 투 라는 게임인데요. 제가 이걸 <clears throat> 몇 개 만들었습니다. <clears throat> 주면 받아 여기. 아, 아 이거 천장 다 완성해야겠네. 원래 천장 있었는데 제가 모르고 제거해버렸네요. 아, 이게 어떻게 언제 다 세워 이거. 돈 하나씩 없어지긴 하는데. 아, 이제 팔십 원 남았네. 오, 오십 원. 하나만 더 설치할 수 있어. 아, 삼십 원이어가지고 이거 세우기가 어렵잖아. <clears throat> 돈 좀 많이 벌어라 얘들아. 빨리 서빙해라 서빙. 난 자동차 타고 드라이브 갈 거니까. 이거는 내 돈으로 살 수 있습니다. 이 돈. 설명을 알려드리자면 이 돈으로 살 수 있는 걸 살려면 여기 들어가서 살 수 있어요. 요거는 요 돈, 요 집에 있는 돈. 음식을 추가할 수 있고 음료를 추가할 수 있죠. 음료를 추가해볼까? 콜라. 그래, 역시 콜라지. 피자 가게는 코카콜라가 있어야지. 코카콜라. 이런 손님도 오셨네. 추가됐어. <clears throat> 다른 친구 집 놀러 가볼까? 호이, 호이, 아, 허, 허, 가자. 흐차, 흐차. 속도가 빨라가지고 조정하기가 되게 힘드네. <clears throat> 리비스토랑? 리비스토랑은 또 뭐야? 오, 여기도, 여기도 여기 셀프가 두 명이네. 서빙은 한 명이네. 돈도 가져가야지. 돈, 돈 안 써? 이 사람은 돈을 안 쓰나 보네. 돈을 가져가야지.
이 세상은 돈이 안 되면 안 돼. 돈이 없으면 안 된다고. 사람들이 돈도 안 쓰고 뭐 하는 거야. <laughs> 저도 멋있게 좀 만들어 봐야겠어요. 뭐야 이거? 헐, 이케아도 있네. 아, 아, 그래. 이쪽으로 가면 탕탕. 제작자 이거 어떻게 만들었대? 어우, 어, 큰일 날 뻔했네. 내 집 어디야? 나 길 잃었어. 어떡해? 나, 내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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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잃어버려도 상관없어. 여기 가서 내 이름 딱 눌러면 그 집으로 가지니까. 음, 음, 음. 이제 한국 돈 없나? 어, 또 돈 버리고 가네. 하여튼 서빙대가 이거 돈도 가져가서 벌어야지, 내 돈을. 천장을 바꿔야겠다. 어차피 이 층 만들려면 그거 필요하기 때문에, 그거 필요하려면 그 다, 다음 걸 사면서 넘어가야 돼. 딱 하나만 설치할 수 있어. 끝. 아, 요 천장 완전 뚫려가지고 저기 보기가 흉하네. 이 층 만들려면 여기 가서 요거 사고 요거 사고 요거 사면은 이제 몇 개 열릴 거 아니야. 열리는 거마다 다 사줘. 그러면은 요 이 층 남고 얼마 나오겠지. 내가 보기에는 유튜브 보기엔 그거 비싸던데 가격이. <clears throat> 보면은 이거 <gasps> 주문이 이렇게 많이 밀렸어? 이거 직원 하나 더 추가해야 될 것 같은데. 음. 한 명 더 추가하려면 이거 셰프 한 명 더 추가하려면 천 원이 필요한데 이거 어떡하냐?
어? 이렇게 돈도 버리고 가셨네. 그러면, 어, 팔십오 원 됐지? 그럼, 한, 한, 세 줄 좀 정도 살 수 있을 것 같은데. 하나, 둘, 어, 하나 둘밖에 못 사네. 못해. 삼십 원이 아니니까. 와, 이거, 이 집 얼, 언제 만드냐? 어차피 거의 지붕 다 완성돼가. 전등도 만들어야 되는데. 전등 얼마나 하는 건지 봐야겠다. 이거. 십 원에 사십 원에 막 그런 거 하네. 이십 원짜리. 에? 너무 작아. 그리고 이거 불이 아니라 장식용이잖아. 좀 화려한 걸 사려면 이거밖에 없는데. 됐다. 그러면 이제 여기서 딱 비춰져가지고 딱 어둡지 않게 딱 비춰지는 거지. 어? 이제 사십일 번째 날. 많이 해가지고 지금 우선 여기 돈 없고 <clears throat> 우선 지붕부터 만들자. 아, 지붕 말고 우선은 불빛부터 만들까? 오, 불빛 다르니까 좀 멋있기도 하고 잘 밝을, 밝을 것 같아. 손님들이 나가면 돈이 딱 여기 떨어져 있단 말이야. 손님들 많어. 지금 돈이 이 정도 됐으니까 천장을 만들 수 있다는 거야. 삼십 원의 천장.
딱 하나는 못 설치하네 지금. <clears throat> 딱, 딱, 요 네모칸 탁 치우면 끝. 오, 맛있게 됐어. 오픈한 거라서 여기 오픈이라고 돼 있는 건가 보지. 영어는 제가 잘 모르는데 어떡하냐. 어, 그래. 여기 들어가서 노래. 음. <clears throat> 어, 돈 떨어뜨렸네. 돈 가져가고. 그러면은 백사십 원 또 천장 만들 수 있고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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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는 못하네. <clears throat> 카메라로 하는 게 딱 편해. <clears throat> 웨이터들이 많은 거 보니까 얘들 요리 잘하네. 빨리 해봐. 이제 다음에 이거 좀 더 완성해서 갖고 올게요. 그래야 피자 가게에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죠. 바이.
Be taken apart. Hope this is what you desire.